안녕하세요. 도토라식입니다. 오늘 케이크 먹방인가요? 네, 그거 하겠습니다.
이거 푸고 먹어. 하지 마라. 창 자른다. 택성아. 창 부사진다고.
아니 그냥 어렵게.
맛있어요.
아니, 워러기모띠입니다.
초코 케이크에서.
먹기 불편하면 수저로 먹어, 용성. 차라리 이 수저. 너 거잖아. 퍽퍽 먹기 불편하면. 수저로 떠먹어. 택성이도 여기.
네, 숟가락. 네, 이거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유랑 먹어.
저 생일이어서 먹는 거예요.
네. 살살 녹네요.
저 어제 생일이었거든요.
그래서 먹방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워러기모띠님.
생일 축하.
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워러기모띠.
생일 축하.
합니다.
케이크 먹방을 엄청 맛있어요.
했습니다.
인정합니까?
네.
<laughs>
<laughs> 여러분 지금 워러기모띠님이 어제 예.
오뎅 국물에 초코 케이크, 아유, 초코 케이크 빠뜨려 먹었어요.
왜 그래?
네, 뭔지 알겠죠?
엄마가 있어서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이게 뭔지 아시냐? 이게 뭐냐고요? 오뎅 국물이에요. 그래서 어우, 떡볶이 1인분에 얼마 하게? 소문난 문시.
3,000원?
엄마 얼마야?
2,000원.
2,000원?
거의 2인분이면 4,000원.
4,000원.
튀김은 얼마 하게?
2,000원이야.
2,000원? 5,000원 보다.
3개 2,000원. 3개 사온 거야.
그럼 6,000원.
오뎅이 1,000원. 오뎅 1,000원. 합이